네, 관련 내용 전문가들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전 구원파 신도였던 정동섭 교수, 그리고 경찰청 대테러 협상위원이었던 이웅혁 건국대 경찰학과 교수, 그리고 협상의 달인 BakSanggi BNE 글로벌 협상 컨설팅 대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 교수님, 지금 보니까 이제 4천억이 넘는 이제 가압류를 신청을 했어요. 이게 이제 세월호 수습 과정에서 이제 비용을 정부가 먼저 내고 나중에 이제 그 유병언 일가 그리고 구원파 쪽에서 돈을 받겠다 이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4천억 원 정도면 이게 충분합니까?
일단은 그 재산 자체를 이제 압류를 해서 혹시 재산을 빼돌리는 것을 먼저 막자, 이제
예. 예.
네.
이런 취지고요. 향후 이 액수가 조금 더 추가될 가능성이 물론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지금 이제 그 어떤 보상에 관한 것이라든가 또 특히 선박을 이제 인양하는 데 있어 갖고 지금 정확하게 뭐 한 2천억 정도 뭐 이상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좀
예.
네.
더 그것이 더 늘어날 수도 있고요. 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비용이 일단은 좀 인상될 가능성이 있지만 적어도 재산을 빠져나가는 것을 일단은 막아 봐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구상권과 관련된 그 본안 청구 소송의 먼저의 어떤 그 정지 작업으로서 가압류 신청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말씀하신 대로 재산을 빠져나간 것을 먼저 좀 막자는 취지로 하는 거면 너무 늦은 거 아닙니까? 시점이?
근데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요.
예.
만약에 처음부터 어떤 입체적 그 전략으로 오늘 우리가 협상에 관한 논의도 하겠지만 한편에서는 좀 채찍처럼 즉 이런 재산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압류를 좀 더 빨리 시작한다든가
예.
네.
또 재산에 대한 어떤 일가족의 그 상태를 좀 더 먼저 특정을 하고 뭐 이와 동시에 또 어떤 당근 내 전략을 함께 했으면 사실은 더 좀 이 검거를 앞당기거나 또 자수를 독려 혹시 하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좀 한 발짝 좀 늦은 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차명이긴 하지만 구원파의 재산이기도 하잖아요. 구원파에서도 이 재산 때문에 좀 압박을 받을까요?
엄청나게 받고 있죠.
예.
예.
지금 뭐 자기들 재산이 다 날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그 강원파로 다 지금 대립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것이 이제 그 강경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들의 재산을 다 국가에서 환수한다고 하니까 우리 거는 찾아야 되겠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유병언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 이제 그런 입장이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지금 뭐 이렇게 4천억을 갖다가 구상 뭐 신청했다고
예.
예, 구상권을 청구했죠.
그러는데 거기에는 외국에 나가 있는, 외국에 도피돼 있는 재산은 포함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것도 빨리 우리가 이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신도들이 상당히 그 재산에 대해서 정말 민감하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그 차라리 이 은닉 재산이 그대로 지금 사실은 다 밝혀지지 않고 그대로 지금 이름대로 그대로 가게 되면 유병언한테 가지 않으니까
네.
예.
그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그래도 신도들이 얻지 않겠느냐.
그렇죠. <laughs> 예.
이렇게 그럼 차라리 그게 낫겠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사실은 그 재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예민한 그 상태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거의 모든 재산을 차명으로 처리해 놨잖아요.
예.
네네.
그런데 오늘 어디선가 이게 이제 밝혀진 것이 이 자기가 그 차명으로 처리해놨다.
예.
사실은 다 내 재산이다.
예.
그걸 발언을 한 것이 공개가 됐더라고요.
야, 예.
네. 유병언 본인이 내가 차명으로 재산을 관리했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 네. 네.
예.
그런 증언이 있으면 나중에 검찰 수사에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결국 이제 이거 민사상의 그 문제에 있어서도 정말 그 은닉 재산의 소유주가 유병언인지 이것을 사실 밝혀야 되는 것인데 만약 지금 그대로 육성으로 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본인이 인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사안을 승소하는데도 즉 구상권의 승소에 있어서도 결정적인 증거가 되리라고 보입니다.
네. 네.
예.
네.
제가 이제 협상의 이제 달인이라고 불리시는 박 대표님 모신 이유가 있는데 방금 얘기한 이제 재산 문제를 놓고도 구원파 내부에서 좀 의견이 엇갈리잖아요. 이런 거를 이용해서도 구원파 내부에서 좀 분열을 일으키거나 좀 내부 그 제보를 얻을 수 있게 이렇게 좀 잘 구슬리는 그런 방법 없을까요?
많이 있고 지금 현재 검찰도 그런 방법을 진행할 것으로 봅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이 문제의 그 핵심이 구원파를 조금 봐야 되는데
예.
네.
많은 분들이 구원파를 종교단체로만 인식하고 있는데 사실 구원파와 그 유병언과의 그 어떤 속성은 어찌 보면은 조합 같은 것입니다.
예. 예.
그 조합장이 교주이면서 동시에 조합장 같은 것이 유병언 씨고 회원들은 자신의 재산을 전부 다 기탁한 상태에 있죠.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와해시킬 것인가?
네.
이렇게 신앙과 어떤 조합이 그렇게 한꺼번에 뭉쳐진 상태로 결속력이 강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유병언 씨의 행적을 찾는데 어려움 겪지 않습니까?
예.
네.
결국은 이럴 때 우리가 그 협상에서 말하는 죄수의 딜레마라는 것을 쓰게 됩니다.
예.
예.
죄수의 딜레마는 뭐냐면은 굉장히 끈끈하고 운명 공동체적인 그 어떤 결속력을 가졌던 두 사람을 개별적으로 만나면서 서로에게 사실 쉽게 말하면 이간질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너는 뭐가 바보처럼 왜 그러냐. 저쪽은 벌써 불끝 다 불어서 살 길 찾았는데 너 이러고 있다가 너만 감옥 들어가고 너만 재산 다 날리고 너만 잘못하면 사형받는다.
네.
예.
현명하게 판단해라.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그 친구가 나한테 나쁜 말을 했어? 남아있으면 내가 바보지 하면 그때부터 술술 불게 됩니다.
예.
지금 현재 지금 측근들을 많이들 그 신병을 확보하고 있고 정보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측근들이 들어와서 입을 열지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솔직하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
예.
네.
아닙니까? 이게 그 죄수의 딜레마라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했을 적에 그 결속은 와해되고 와해되는 즉시 우리가 필요했던 정보는 쏟아지게 되어 있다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예.
네, 이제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신문을 할 때 그 전략적인 기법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둘 다 끈끈한 어떤 신뢰로 자백을 하지 않으면 되는데 이 조사자의 뭐 여러 가지 자극 때문에 한 사람이 자백하니까 다른 사람까지 자백을 하게 된다.
네.
그래서 그것이 저희 게임 이론에서 나오는 얘기인데요. 저는 어떤 전체 좀 큰 틀에서 협상 전략에 대해서 뭐 한두 가지 언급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예.
예, 일단 지금 혹시 유병언과 지금 접촉이 되고 있는지, 즉, 수사기관하고요.
네.
이를테면 그 오감열 대사가 그와 같은 목적으로 지금 뭐 석방이 된 듯 해요.
예. 예.
예, 예.
즉 유병언한테 뭐 일정한 뭐 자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 그 유병언과의 어떤 그 대화 루트를 계속 잘 일단은 유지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 그 협상이 되건 안 되건 일단은 해볼 만한 일이니까요. 그랬을 때 이제 두 가지 전략이 있는 거죠. 첫째는 당근의 전략, 두 번째는 채찍의 전략입니다.
네.
예.
여기서 그 당근의 전략은 이제 이것이죠. 적어도 자수를 하게 되면은 제압하는 이런 모습은 이렇게 국민들이나 신도들한테 보여주지 않겠다. 우리 그 수사기관과 언론이.
유병언을 제압하는 모습을요?
일단 뭐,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만큼 나름대로의 그 명분을 좀 제공을 해주는 거죠.
네.
또 어떤 구원파라고 하는 것에 일정한 교주로서 어느 정도 체면을 좀 지켜주겠다. 이것이 네.
조금만 도움을 주면은 우리가 너희의 명예훼손을 하지 않겠다.
그렇죠.
예.
적어도 예를 들면 어떤 자존심을 좀 지켜주겠다.
네.
또 어떤 자수하는 명분을 제공해주겠다.
예.
따라서 어떤 항복하는 뭐 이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겠다. 이것의 어떤 그 당근적인 모습을 제시하면서 채찍적인 것은 이제 지금과 같이 예를 들면 가압류의 그 액수를 더 높인다든가
네.
예.
또는 이제 뭐 예를 들면 지금 김혜경에 관한 혹시 국외세 수사도 상당 부분 지금 근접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일정한 증거로 제공한다든가 이와 같이 그 채찍과 당근을 같이 쓰면서 결정적인 어떤 자수라든가 지금까지 계획했던 그 생각을 바꾸는 이것이 가장 이제 협상의 가장 큰 시작인데요.
네. 네. 예, 예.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유병언과 일정한 대화 통로가 현재 있느냐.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만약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와해되지 않도록 계속 일정한 라포의 형성, 상호 간의 신뢰 같은 것이 형성될 수 있도록 중점을 두는 거.
예. 네. 네.
처음에 어떤 그 검찰과 구원파의 모습 자체에서는 라포가 형성되는 듯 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것이 파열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떤 이제 그 구원파의 그 대변인이 뭐 약속을 했는데 그걸 깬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 것도 일정한 라포 형성이 있는 듯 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이게 깨졌다.
네.
그래서 어떤 협상의 어떤 뭐, 어떤 통로 자체가 봉쇄되면 협상 자체가 무의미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 오감열 그 전 대사의 역할이 이 라포 형성과 어떤 그 협상을 하기 위한 일정한
중요한 어떤 뭐가 되겠군요.
대화의 그 통구가 아닌가 생각되네요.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뭐 전 대사도 나오고 김혜경 전 비서, 뭐 유병언 씨의 애 엄마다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네.
이번 수사를 제가 만약 수사본부장이라면은 제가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면은 전 쉽게 가는 방법을, 이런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네. 네.
도주하는 도망자를 찾는 제일 확실한 정보는 그 측근한테 있습니다.
예.
그 측근이 어떤 측근일 때 도움이 되느냐면은 무결점의 측근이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비리가 많고 죄가 많은 사람이 수사상에 사실 도움이 됩니다.
네.
예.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 우리가 아빠가 아까 채찍과 당근 말씀을 해주셨는데 채찍을 치려면은 죄가 있어야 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죄가 크면 클수록, 부담이 크면 클수록 채찍의 효과는 뛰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채찍을 강하게 치기 위해서는 죄가 많은 사람을 택해야 되는데 유병언 회장과 측근이 있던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죄를 많이 지은 상태죠. 그런 사람들을 사실은 그 상당 부분 신병 확보하고 있습니다.
예.
소재도 파악하고 있고, 제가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수사본부장이라면은 제가 이 건을 그냥 빨리 끝내겠다면은 저는 지금까지 확보했는 그 척건들만 모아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죄수의 딜레마라는 그 틀에서 분리 수용하면서 최대한 압박을 해버리겠습니다.
예.
당신 평생 동안 감옥에 있었겠느냐? 당신 자식들 애비 엄마 없이 밖에서 고아처럼 한번 지내는 꼴을 보고 싶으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잘 생각해라.
네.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1930년대 미국의 유명한 갱이었던 탐 파워스가 도주할 때 아무도 그 행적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FBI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측근의 측근을 찾으라 했던 이유는 그 탐 파워스를 찾게 해준 사람은 바로 그의 내연이었던 매트 도일입니다.
네.
내연이요. 예.
FBI가 네. 그래서 제가 측근 이야기를 자꾸 드리는 겁니다.
네.
매트 도일이 결정적인 제보를 하게 됩니다. 그럼 매트 도일이 왜, 연인이었던 매트 왜 그랬냐? 엄청난 돈, 약 5만 달러에 해당하는 상금을 주겠다 했고, 이것이 당근이면서 동시에 그 죄를 모두 다 사해주겠다는 면죄부를 주게 됩니다.
아, 예.
그래서
네네.
예.
당근은 항상 면죄부와 알파 같이 가는 겁니다.
그 측근의 배신이 지금 필요하다는 말씀을 동시에 이제 하고 계시는데요.
예, 정 교수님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뭐 그 현상금도 꽤 걸었어요.
예.
현상금도 꽤 외국의 경우에 거액의 현상금을 걸어서 이게 이제 내부 제보가 배신자가 있었던 경우도 있었고, 이제 어떻습니까? 지금 이 정도 현상금으로 구원파 내부에서 제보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이제 그 현상금 액수 문제는 아니고요.
네.
아, 액수 문제는 아닙니까?
이제 그 뭐 충성도라고 할까, 그 유병언에 대한 그게 그동안에 이제 종교심이 여기 게재가 돼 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이거를 내가 배신을 해서 이걸 제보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뭐랄까 그 주변 사람들로 보복을 당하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도 엄청나고요.
예.
예.
예? 이제 그래 하는데 여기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어떻게 일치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교인들이 이렇게 탈퇴한 사람들 있잖아요.
예.
이 구원파에 충성하다가 이게 탈퇴한 사람 저까지를 포함해가지고 이청선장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네네.
예.
그 유병언 그 개인의 인격, 그 다음에 그 사생활, 그 저기 가족들의 삶, 이런 것을 지켜보다가 실망을 하고, 그래가지고 눈을 뜨고서 내가 속았구나.
아, 네.
그 실체를 이제 파악하신 거군요.
예, 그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 눈이 있으면은 자유롭게 배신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예.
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어려워요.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게 참 많은데도 배신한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지금 그 이렇게 거리 멀리 있던 사람들 있죠. 측근 말고 그런 사람들은 많이 이탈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예,
아, 예.
그렇습니까?
지금 예, 그런데 그 가까이서 이 유병언하고 그 여러 가지 돈 거래도 하고 뭐 이렇게 가까이 했던 사람들은 흔들리기가 쉽지 않아요.
아직은 그 신뢰가 안 깨진 거군요.
그게 뭐 잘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뭐 이제 그 언론에서 하는 거를 믿지 말라 뭐 이런 지령도 있고 그랬다 그래요.
그렇죠.
예.
뭐 언론을 차단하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교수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맹신도들은 소위 말해서 객관적 사실이 맞는다라고 하더라도 그럴수록 더 믿지 않는 거죠.
예.
그것을 소위 이제 인지 부조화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선택해서 정보를 취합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사례가 이겁니다.
예, 예.
해외의 그 이단이었는데 휴거론에 입각한 이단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 당일날 휴거 일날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았죠. 그러면 그 사실이 객관적 정확한 사실을 인정해야 되는데
네.
예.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나의 신앙심이 부족해서 그래서 이것이 자연스럽게 연기됐다.
아, 네.
<laughs> 예.
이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더 믿는 거죠.
네.
예.
이와 같이 이 종교적 그 신뢰로 이제 뭉쳐진 경우에는 아까 저 뭐 갱 멤버로 한 것과는 또 다른 이제 입장이죠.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 종교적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거. 어떻게 보면 내가 생각했던 교주가 아니다.
예.
이것을 사실은 이제 확산시켜야 되는데 그렇다고 본다면 의외로 소위 그 유병언의 그 여인들 중에서 질투라든가
예.
네.
예.
남성 이성에서 배신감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결정적 제보가 있을 가능성이 크지 않느냐.
음. 네.
그렇다고 봤을 때 MBN을 포함한 언론 등에서도 그 유병언의 그와 같은 어떤 뭐 예를 들면 뭐 비도덕적인 어떤 성적 탐닉이라든가 혹시
예.
네, 네.
그런 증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어떤 공개 또는 보도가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근데 현상금과 관련돼서는 글쎄요, 그 상당히 액수가 엄청나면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 그 사례는 그 유명한 그 오사마 빈 라덴의 경우도 그것도 일정한 어떤 뭐 종교적인 신도들이 이렇게 맹종하는 이런 모습이 분명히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미 국무성에서 처음에 한 250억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현상금을 걸었다가 나중에는 530억 원까지 사실은 올렸습니다. 이거
예.
예.
530억 원이 엄청난 돈인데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어떻게 됐느냐에 대해서는 아직 비공개로 알려져 있지만 어쨌든 오사마 빈 라덴의 위치가 파악이 돼서 사살이 되었던 것 중 하나는 지금 그 파키스탄의 어떤 내부자들 추종하는 사람들이 결정적인 제보를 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5억 정도에는 흔들리지 않겠지만
네.
예.
혹시 뭐 미 국무성에서 한 것처럼 50억 정도라든가
한 100억 정도로
네.
뭐 그 정도 하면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하고 하는 사례를 오사마 빈 라덴에서 찾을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올려가지고, 예.
네.
그걸 그렇게 이제 그 벌금을 만약에 100억 정도로 올려서 하면 그 나중에 그쪽 그 유병언 일가 쪽으로 구상권 청구해서 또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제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빨리 이 정확한 정보를 파악을 한다. 이제 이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예.
저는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구원파라고 하니까
예.
네.
교주라고 하니까 이거 자꾸 종교적인 프레임으로 접근하는 게 있습니다. 물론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유병언 회장은 구원파의 교주이기도 하지만은 신용조합 조합장 같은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구원파 교도는 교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전재산을 조합장에 맡겨놓은 조합원 같은 사람입니다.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 돈의 프레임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그 영상으로서 나갔지만은 오사마 빈라덴이 잡혔다는 것을 들었을 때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슬람족, 특히 이슬람을 대표하는 베두인족은 자기 텐트에 목숨을 구해달라고 온 친구를 자기가 대신 적들과 싸워도 죽더라도 절대 내놓지 않습니다.
예.
그것이 불문율입니다. 그래서 오사마 빈라덴이 우리나라 뭐 경제인처럼 파리나 스위스나 이런 데로 숨어 다니는 게 아니라 이슬람, 아주 절실한 이슬람 국가만 다녔고 그 대표적인 국가가 파키스탄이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안 나눴던 거죠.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깨졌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시아에서 물경 500억에 달하는 현상금을 걸어버렸습니다.
예, 예.
이걸 보고 사실은 눈이 뒤집힌 사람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구원파에 대해서 그렇다면 구원파 신도들한테 뭐 현상금을 주겠다. 그것이 당근이다. 그건 아닙니다.
예.
오히려 뭘 줘야 되느냐. 구원파 신도가 개인적으로 투자한 돈에 대해서는 국가가 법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 이것은 구원파의 잘못이 아니다라는 당근책을 미리 던지면은 구원파는 어떻습니까?
예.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번에 이거는 돈 문제입니다. 실제로는. 이 돈 문제에서 구원파 신도들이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였냐? 협조해야죠.
네.
안 그러면 다 날아가는데요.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도 제가 아까 말한 접근을 두드리고 구원파는 다독이고 하는 그런 양면책을 쓰는 것이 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정 교수님 어떻습니까? 유병언이 잡히면 구원파는 자신들의 재산을 더 잘 지킬 수 있다. 이런 논리로 접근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네.
<laughs> 예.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딜레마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 지금 이렇게 유병언의 실체가 자꾸 드러나고 있거든.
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이제 호색하고 여자 문제 복잡하고 탐심, 지나친 욕심으로 일가만을 위해서 치부했다고 하는 게 자꾸 드러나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그거를 처음에는 거짓말이다, 믿지 말라, 방송을 보지 말라 이래 했는데 그것이 거기에 빠져 있는 교인들의 가족들, 친척들, 안 믿는 사람들 있죠.
예.
예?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정보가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눈을 뜨고 이렇게 이제 마음이 흔들리고 떠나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든 너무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빨리 끝낼 방법을 정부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얘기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